안녕하세요, 마니마니입니다. 지난번 등에 메고 치는 그 충전용 분무기에 대해서 알아봤죠. 오늘은 요 뒤에서 보이는 요거 동력 분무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게 동력 분무기입니다. 동력 분무기는 어떤 방식으로 힘을 전달하느냐에 따라서 구분을 짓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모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를 통해서 동력을 전달해서 이 분무기를 가동을 하는 거죠. 요 앞에 양식은 똑같습니다. 대신 요 부분을 차에 장착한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요거를 설명한 뒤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무기 부분입니다. 힘을 받는 프로펠러가 있고요. 여기는 안에가 엔진실이죠. 그래서 여기에는 엔진 오일이 들어갑니다. 요거를 피스톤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세히 보시면 얘들이 들락날락 하면서 유압으로 밀어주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구리스가 들어가요. 여기다 구리스를 채워서 이렇게 해서 꼭 끼워줍니다. 그래서 피스톤 운동을 할 때 매끄럽게 잘 되라고 꽉 채워주고요. 보통 한번 가동할 때마다 채워서 조금씩 돌려줍니다. 그래야 밑으로 조금 더 내려가죠. 자, 그 다음 요거는 압을 보는 거고요. 사실 요거는 썩 그렇게 많이 건드릴 필요는 없습니다. 탱크고요. 자, 여기서 부분이 이쪽은 물탱크에서 약을 땡겨 오는 거고, 요거는 반대로 넘쳐나가는 거. 여기도 있죠? 네, 여기도 있습니다. 이쪽은 약대로 해서 이렇게 돌아서 밭에다가 치는 거죠. 하나 아셔야 될 게 요 부분. 자, 지금 요 부분인데요. 이거는 지금 수동이라서 보통은 이렇게 올려놓고 물이 여기서 회전을 해요. 이렇게 빨아들였다가 이쪽으로 다시 회전을 해서 나갑니다. 공회전만 하는 거죠. 그래서 안에 약을 섞을 때는 이렇게 하고, 이걸 딱 내리면 여기를 차단을 해서 이쪽으로 나와서 약대로 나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약을 치는 거죠. 실제로 요거는 수동이고요. 자동으로 압을 조정을 해주는 게 있어요. 그게 시가로 수동으로 달면 8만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요게 자동 분배기를 달면 좀 편하죠. 어떤 게 용이하냐 하면, 이 약대를 가지고서 이쪽에 통해서 약을 치다가 뭐 전화가 오거나 뭐를 볼일을 볼 때 스위치만 잠그면 얘가 이쪽에서 보내주다가 자동으로 돌아가요. 자동으로 그냥 순환으로. 그러다가 다시 이쪽에서 밸브를 딱 열고 약을 친다. 그러면 압이 떨어지니까 얘가 탁 닫히고 다시 이쪽으로 밀어줍니다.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있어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는 수동이라서 이렇게만 올렸다가 내렸다가 합니다. 자, 그런 차이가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이따가 그 자동 여기 분배기 있는 거 그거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간단하죠? 동력을 뭐로 받느냐에 따라서 구분이 지어집니다. 요 앞부분은 어디에 달려 있건 다 똑같아요. 경운기에 달려 있는 것도 그렇고요. 차에 달려 있는 것도 그렇고요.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차에 달려 있는 거를 한번 볼까요? 차량에 장착된 동력 분무기를 보고 계십니다. 운전석 하단. 자, 방식은 똑같아요. 저쪽에서 동력을 받아서 이 부분은 똑같습니다. 자, 여기에 자동 분배기예요. 요건 수동이 아니고 자동. 여기에다가 약대를 연결해서 약대로 쓸 때는 요리 나오고, 약대를 잠그면 이쪽을 통해서 다시 회전으로 들어가서 공회전을 합니다. 그렇게 구분이 되죠. 이거 작동 한번 해볼까요? 시동을 켜고, 자, 숙달된 조교 작동 한번 해봅시다. 미션의 동력을 전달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시동을 켜고,
기어를 빼고요.
자, 기어 중립에, 이게 똑같은 기어 변속하고 마찬가지잖아, 그죠?
네.
기어는 중립에
사이드를 당겨놓고요.
클러치를 밟고,
클러치를 밟고 PTO를 누릅니다.
아, PTO 버튼이 여기 있네요.
네.
어떤 차는 저 중간에 있더라고.
네. 이건 장착이 돼서 나온 거예요.
네.
놓으면은,
누르고 발을 떼면,
자, 물러온다, 물러온다.
자, 힘을 받고 있는 거죠.
물러와.
우와!
클러치를 떼면은,
자, 클러치를 떼면 힘을 받아서 분사가 되고, 똑같이 클러치를 딱 밟으면 멈추죠. 지금은 약대 연결을 안 해서 그래요. 이게 시끄러워서 소리가 들어가나 모르겠다. 안 들어가면 나레이션으로 넣어야지 뭐. 자, 중요한 것은 기어 중립에 클러치를 밟고 PTO 버튼을 누른다는 거. 해제할 때도 똑같습니다. 기어 변속을 하듯이 클러치를 밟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PTO 불 들어왔습니다.
PTO가 뭐의 약자입니까?
모르겠어요.
몰라도 사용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자, 동력을 어디서 받느냐의 구분만 있을 뿐이지 분무기의 형태는 똑같아요. 전기 모타로 받든 엔진을 통해서 받든. 그래서 요 부분을 잘 아시면 시골에 어디 가서든 약칠 일은 많지 않습니까? 차에 이렇게 달려 있는 거는 아무 밭이나 가서 다 칠 수가 있으니까 요 방법을 권합니다. 전기 분무기는 고정식이라서 밭에다가만 둬야 되고요. 차에 있으면 여기저기 다 돌아다닐 수가 있잖아요. 요거 옵션으로 다는데 이거 옵션으로 달았나?
네.
차 출고할 때 옵션으로 달면 30만원 정도 하는 걸로 아는데요.
40만원 겁니다.
40만원 됩니까?
40만원 중반.
40만원 중반대에 옵션으로 달았답니다.
이건 100일짜리거든요.
안 달린 차를 정비소 가서 PTO를 다는 작업을 해도 35만원인가 정도밖에 안 될 텐데.
이거는 기계가 100일짜리여가지고 기계 자체, 이게 자체가 다 가격이 나가지.
아, 이게 좀 더 비싼 기계인가 봅니다.
압이 좀 세지.
압이 센 비싼 기계라서 차량 출고 시 옵션으로 다른 금액이 45만원 정도 들었다고 합니다. 내가 봤을 땐 눈탱이 맞은 것 같아요. 자, 호스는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이게 두 통분입니다. 두 통분 사이즈. 되게 크죠? 이게 한 통분이라고?
네.
1000짜리가 아니야? 500짜리야?
500짜리입니다.
네, 한 통분이랍니다. 그새 반조각 났어요. 이게 보이나? 보여갖고 안 보일 것 같은데. 200, 400, 600. 보통 500이 한 통이니까 한 통분 맞네요. 지금까지 시골 살면 꼭 쓸 수밖에 없는 동력 분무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허접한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